반갑습니다. 주식 내비게이션 주내비입니다. 자, 우리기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기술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최근에 이 원전에 대한 이슈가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데 주가는 지지부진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원달러가 미친 듯한 폭등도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뭐 두산 에너빌리티도 그렇고 우리기술도 그렇고 원전 관련된 종목들이 자, 이렇게 힘을 못 받고 있어요. 자, 오늘 우리기술에 대해서 또 중요한 소식 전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우리기술에 대한 이 기업 매각에 대한 중요한 소식도 우리 주주님들에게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기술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댓글로 자, 합병 가자! 합병 가자! 라고 많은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합병 가자! 합병 가자! 합병 가자라고 많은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제 우리 기술이 자, 최고가 자, 3,825원을 기록을 하고 나서 자, 막판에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결국 자, 40원 하락된 금액에 종가 마감을 했어요. 자, 이 우리 기술 정말 강력한 세력들의 종목이죠. 세력들. 자, 정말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께서 정말 대응하기 힘든, 까다롭고 힘든 종목 중에 하나가 우리 기술입니다. 자, 10월 30일 최고가 5,600원을 기록하고 나서 지금 현재 조정도 받으면서 3,710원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자, 앞으로 어떤 호재와 이슈가 있는지, 그리고 이 우리 기술에 대한 상승 재료, 당연히 원전에 대한 이슈도 있고요. 자, 그리고 이 해상 풍력에 대한 이슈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방산에 대한 이슈도 있고요. 자, 이런 엄청난 상승 재료를 가지고 있는 게 우리 기술인데, 주가는 정말 지지부진하게 움직여요. 자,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의 피를 바싹바싹 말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투자자별 매매 현황을 보면 11월 17일부터 12월 17일까지 한 달 동안 보면, 자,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께서 많은 물량을 보여주고 계시는데, 최근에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이 지금 쏟아지고 있어. 자, 그리고 외국인들과 자, 금융투자, 그리고 보험, 투신, 연기금, 기타 법인에서 자, 이렇게 꾸준하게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과 함께 자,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게 있어요, 주주님들. 기관과 금융투자, 그리고 연기금, 그리고 기타 법인. 자, 최근에 자, 이 기관과 금융투자가 자, 우리 기술의 물량을 자, 바닥에서 계속 꾸준하게 꾸준하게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왜 매집을 할까요, 주주님들? 원전에 대한 이슈가 있어서? 해상 풍력에 대한 이슈가 있어서? 아니에요, 주주님들. 이 매각에 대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이렇게 증권가에서 돌고 있는 찌라시 내용만 보게 되더라도 자, 우리 기술 정말 역대급 호재가 나올 거예요. 자, 이 빅딜.
자, 적자가 지속이 되면서 자, 우리 기술이 CB 전환사채를 무진장 발행을 하고 있어요. 왜 발행해요? 회사에 돈이 없으니까. 그리고 적자도 지속이 되고, 자, 툭하면 CB 전환사채도 발행을 하고, 자, 이러다 보니까 자, 우리나라 글로벌 원전 기업이 자, 우리 기술을 인수합병 추진 중에 있다라는 자, 이야기가 계속 꾸준하게 들리고 있어요. 자, 우리 기술 주주님들 위해서 주네비가요, 자, 25년도 우리 기술 세미나 정보 교육 자료 준비해 왔고요. 이 자료 안에는 글로벌 원전 기업과 자, 매각 관련한 중요한 자료와 정보도 넣어놨습니다. 자, 2026년도에 자, 원전 기업과 자, 이 매각, 자, 빅딜이 준비되어 있어요. 자, 지금 이렇게 또 빅딜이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자, 우리가 원전에 대한 이슈도 있지만 이 기업 매각에 대한 중요한 일정도 있어요. 빅딜. 자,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는 자, 주네비가 모 증권사에 계시는 분에게 어렵게 받아온 자료와 정보입니다. 자, 요거 우리 기술 주주님들에게 자, 무료로 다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세미나 통해서 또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는 방송에서 공개할 수 없기 때문에 필요하신 주주님들에게 모두 드릴 거예요. 010-3939M 자, 0932번으로 우리, 자, 우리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요 빅딜 관련한 중요한 자료와 정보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기술 주주님들과 함께 자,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요. 자, 6개월 1억 만들기, 자, 6개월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 사무실에서 세미나를 자, 열고 있어요. 자, 이 세미나 통해서 주식 교육, 코인 교육, 그 다음에 정보주, 자, 이렇게 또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기술에 관한 중요한 자료와 정보도 자, 세미나 통해서 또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시초가 급등 종목 매일매일 추천드리면서 제2의 용돈과 제2의 월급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또 도움도 드리고 있어요. 실시간 라이브 방송 통해서 또 실시간 대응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비용 없이 100% 무료로 자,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 그 다음에 세미나 참석 원하시는 주주님들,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에 자, 0932번으로 우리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주네비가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에게 1대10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도 하나 드릴 거예요. 한 주만 갖고 있어도 10개 주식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1대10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고요. 예상 수익률은 최소 300%에서 500% 이상 우리 수익을 만들어 갈 겁니다. 자, 1대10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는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에 자, 0932번으로 우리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네비 영상 밑에 세부사항에 보시면 자, 주네비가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소통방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 자, 이렇게 걸어놨어요. 그날그날 시장에 대한 대응 실시간으로 자, 이렇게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대응도 해드리고 있고요. 중요한 자료와 정보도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장 중간에는 이렇게 매일매일 자, 이렇게 단타 종목 추천드리면서 그날그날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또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요. 자, 예를 들어서요. 자, 하루에 이렇게 30만 원씩 벌어 가시면 열흘이면 자, 300만 원을 벌어 가실 수 있어요. 자, 20일이면 600만 원을 벌어 가실 수 있습니다. 한 달에 이렇게 600만 원씩 벌어 가시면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제2의 월급과 제2의 용돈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만들어 가봐요, 주주님들. 그리고 당연히 우리 기술에 대한 대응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비용 없이 무료로. 자, 도움이 필요하신 주주님들, 매일매일 수익을 만들어 가길 원하시는 주주님들, 또한 우리 기술 대응이 필요하신 주주님들 010-3939에 자, 0932번으로 우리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돼요. 주네비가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댓글로 합병 가자. 자, 합병 가자라고 많은 응원의 댓글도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이 이슈와 함께 자, 2026년도에는 우리 기술의 주가가 거침없이 자, 폭등을 할 겁니다. 자, 이 노후원전 9기 수명 연장 안전성 절차 검증을 한다. 그리고 SMR 전용 기준 마련하겠습니다. 라고 자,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자, 이렇게 대통령 업무보고에 자, 정책 방향 발표를 했어요. 자, 우리나라도 이 원전에 대한 이슈 자, 이렇게 또 쏙쏙쏙들이 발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 SMR 실현성 묻자 충분히 가능하다. 자, 이렇게 한국수력원자력위원회가 충분히 가능하다. SMR 실현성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답변을 하기도 했어요. 자, 기후에너지 업무보고에서 자, 이렇게 SMR에 대한 좋은 소식을 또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창원에 SMR 공장 구축을 할 예정이에요. 자, 8,068억 원 투자할 예정이고 창원 공장 내 SMR 전용 공장 신축하겠습니다. 연간 20기 SMR 제작 신설 확보하겠습니다. 자, 미국 중심의 SMR 수요 증가 대응하겠습니다. 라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자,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와 우리기술은요, 떼어놓을래야 떼어놓을 수 없는 그런 관계이기도 하죠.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 우리기술의 MMIS, DCS, 자, 계측 제어 설비를 자, 항상 발주를 하죠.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요, 총 8,068억 원을 투입해서 경남 창원 공장 부지에 소형 모듈 원전 전용 공장을 구축하겠다. 기존 공장을 최적화한다라고 밝혔어요. 미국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확장으로 SMR 수요가 급증을 하는 만큼 국내 SMR 공장을 통해 수요 대응에 나선다는 구상을 발표를 했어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총 8,068억 원을 투입을 하면서 창원 공장 부지에 SMR 전용 공장 신축, 기존 공장 최적화, 혁신 제조시설 구축을 추진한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두산 에너빌리티 관계자가요, 데이터 센터 등 글로벌 전력 수요 증가에 따른 SMR 수주 물량을 증가에 대응하기 위해 이번 투자를 결정했고 2026년 3월부터 2031년 6월까지 진행할 예정이에요 라고 밝혔고요. 이번 투자로 연간 20기 수준의 SMR 제작 가능 시설을 확보하게 했다라고 밝히기도 했어요. 자, 내년에 SMR 규제 체계 로드맵 발표하고 전용 기준 만든다. 자, 우리나라 원자력 안전위원회가요, 업무 보고에 안전규제 계획 보고를 했고요. 다양한 노형 개발 속에 자, 규제 체제 정비의 필요성 커져가고 있다. 그리고 이제 개발 단계부터 소통을 하면서 규제 기반 마련하겠습니다 라고 밝혔어요. 자, 우리나라도요, 우리나라 정부가 내년에 소형 모듈 원전에 대한 규제 체계 구축 로드맵을 마련을 하고 SMR 전용 안전 기준도 도입을 한다라고 밝혔어요. 국내외에 대해서 다양한 SMR 노형 개발이 자, 본격화되는 만큼 선제적으로 규제틀을 갖춰 대응하겠다라는 취지고요. 자, 원자력 안전위원회는 자, 정부 세종 컨벤션스에서 자, 이 같은 내용을 담은 내년도 SMR 안전규제 계획을 대통령에게 보고를 했어요. 원안위 위원장이요, SMR 노형별 규제 연구 개발을 운영을 하고 사전 검토 제도를 법제화하에 개발 단계부터 사업화와 소통할 계획이다. 그리고 SMR의 고유 기능을 검증할 수 있는 전용 기준도 마련하겠습니다 라고 밝혔어요. 자, 그러면 우리나라도 이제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SMR에 들어간다 그러면은 자, 우리기술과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주님들?
자, 주가에 대한 변동성이 나오겠죠. 자, 그리고 이 SMR 기반 해양 원자력 시대가 열릴 예정이에요. 자, 원자력 연구원 삼성중공업 스마트 100 기반 부유식 해양 원자력 플랫폼 기본 승인 획득을 했어요. 자, 이렇게 원전에 대해서 그리고 스마트 100에 대해서 좋은 이슈와 호재가 자, 이렇게 쏙쏙쏙쏙들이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기술이 또 이 해상 풍력에 대한 상승 재료도 가지고 있습니다. 주주님들. 자, 우리 기술이 원전만 잘 만드는 게 아니에요. 이 해상 풍력, 그리고 방산, 철도, 스마트팜, 도시 유전 등 자, 충분한 상승 재료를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중장기적인 모멘텀을 가지고 대응만 잘 하신다면 또 우리도 수익 매도 하실 수 있어요. 전략만 잘 짜시면 됩니다. 전라남도 차세대 전력망 해상풍력 에너지 신사업 추진 속도 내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또 해상 풍력에 대한 이슈도 내고 있어요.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종합 에너지 수출 기업 발돋움을 하겠다. 원전에 이어서 자, 미국 가스터빈 추가 계약도 자, 발표가 나왔어요. 자, 주네비가 뭐라고 했어요? 두산 에너빌리티와 우리 기술은 떼어놓을래야 떼어놓을 수 없는 그런 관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두산 에너빌리티도 해상 풍력을 자, 만들고 있고 자, 그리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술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원전도 잘 만듭니다. SMR도 그렇고요. 자, 우리 기술도 원전 대장주이기도 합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와 우리 기술 자, 한 몸이라고 봐주셔야 돼요. 자, 5조 6천억 째파 두산 에너빌리티. 자, 체코 두고마니 원전 수주 주기기 수주 발표가 있었어요. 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우리 기술에게 자, 계측 제어 설비 MMIS, 자, DCS를 자, 항상 발주를 하죠. 우리 기술은 두산 에너빌리티에다가 납품을 하고. 자, 이런 엄청난 또 이슈와 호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SMR 투자 확대하는 삼성물산, 현대건설, 글로벌 수주 경쟁 치열하다. 그리고 미국을 중심으로 유럽과 중동 등등 동남아시아도 이 원전에 대한 이슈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어요. 뭐 튀르키예도 그렇고 중동도 그렇고 자, 아랍에미레이트도 그렇고 우리나라에게 원전 만들어주세요. 원전 같이 MOU 자, 사인도 했습니다. 자, 올해도 그렇지만 내년, 내후년도 기대가 되고 있는 게 원전이에요. 주주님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대응만 잘하면 큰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기술의 주가 관련된 원자력 발전과 철도 시스템, 방위산업, 스마트팜, 자원순환, 자, 폐기물 처리 관련해서 이렇게 또 상승 재료를 가지고 있는 게 자, 우리 기술이에요. 자, 1분기 역대 최대 실적 달성을 했고, 자, 우리 기술이요. 1분기, 2분기, 3분기에도 자, 매출 전환, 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물론 돈이 없어서 CB 전환사채를 끊임없이 발행을 해요.
자, 그리고 신한울 3, 4호기 MMIS 독점 공급 기업으로 선정도 됐었고 2023년뿐만 아니라 그리고 올해도 그렇고 내년도 그렇고 이 MMIS에 대한 자, 수주계약 발표가 꾸준하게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기업 매각에 대한 이슈도 있고요. 자, 글로벌 기업과 인수합병 관련한 이슈도 있습니다. 자, 이 이슈와 호재가 나오면 우리 기술 어떻게 되겠어요, 주가? 당연히 엄청난 변동성과 함께 큰 폭으로 상승이 될 거예요. 왜 기관과 왜 연기금이 왜 매집을 하겠습니까? 자, 이 매각에 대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자, 이 글로벌 원전 기업과 매각 관련된 중요한 자료와 정보도 주네비가 준비해 온 거고요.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비용 없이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010-3939에 자, 0932번으로 우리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비용 없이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6개월 1억, 6개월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진행을 합니다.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 우리 소액으로도 얼마든지 투자 가능해요. 자, 6개월 1억, 6개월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참여 원하시는 분들 010 자, 3939에 자, 0932번으로 도움 또는 우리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자, 이렇게 우리 기술에 대한 대응도 해드리고 저희 사무실에서 이 세미나 통해서 주식, 코인, 우리 기술에 대한 대응도 해드리고 있어요. 세미나도 많은 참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기술 주주님들 오늘도 화이팅 해주시고요. 주네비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